안녕. 이제 밀린 초월 안 해준 애들 해줄 거야. 오늘은 누구 할 거냐면 유리아 해줄 거야. 일 초월까지만 하고 모션만 대충 보자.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몰래몰래 이렇게 사 초월들 열심히 만들고 있다고. <laughs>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막 이렇게 몰래몰래 막 일인 애들 이 만들어 놓고 이인 애들 삼 만들어 놓고 그러고 있어. <laughs> 유리아 너무 좋아. 이뻐.
달빛과도 같은 아름다운 정적을.
잘 죽는구먼.
겨우 이 정도는.
아, 유리아 수영복 나 언제 샀지? 벌써 또 망각해버렸네. 정화. 아이, 미르르 무기 만들어주느라 골드를 많이 써서 이제 또 아껴야 돼. 원래 있는 사람이 더 한다고. <laughs> 너무 광클해서 이거 캬 하는 게 뭔지 듣고 싶었는데 너무 광클해버렸어. <laughs> 각성. 짜란.
아. <laughs> 그대의 영혼, 그 강렬한 빛, 제가 최고의 옷으로 표현해드리겠습니다.
오, 사성 옷도 꽤 이쁜데? 아, 맞아. 내가 아까 하려다 까먹은 말이 여기 이렇게 애들 <laughs> 돌만 매겨놓고 정화만 따라락 하고 끝낼 수 있게 만들고 있다. 이 말을 까먹었네. 왠지 뭔가, 아, 내가 분명 다 만들어준 것 같은데 왜 없는 것 같지? 이렇게 지나간 애들이 몇 개 있어갖고. 아, 그랬네.
달빛과도 같은 아름다운 정적을.
이 별자리들 나오는 거 너무 이쁜 것 같아. 유리아 컨셉이 너무 이쁜 것 같아. 보물이다. <laughs> 어, 어떻게 저렇게 고음을 내지? 미르르 목소리 그냥 들을 땐 몰랐는데 따라해보니까 엄청 고음이네. 내가 너무 저음인 것 같기도 해. <laughs> 왜 근데 소리가 이렇게 이상하게 나는 거야? 뭔가, 뭔가 좀 이상한데 소리가? 흐음이랑 착이랑 같이 나와서?
아. <laughs> 그대의 영혼, 그 강렬한 빛, 제가 최고의 옷으로 표현해드리겠습니다.
알테는 쏙 사라져버렸어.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초월해주자. 어, 나 많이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벌써 또 없어지고 있어. <laughs> 요즘 초월이랑 그거 별로 안 한 것 같은데. 아, 얼른 열심히 모아야겠구만. 이제 초월 모션 두근두근하다.
달빛과도 같은 아름다운 정적을, 태양의 열기와도 같은 용맹을.
목소리가 되게 차분하다, 야.
겨우 이 정도인가?
스킬 쓰는데 막 뭐뭐스, 뭐뭐스. 어, 나랑 완전 정반대인데? <laughs> 아, 이게 모션을 스킵해서 탁 치는 부분이 같이 나와서 이렇게 소리가 겹치는구만. 이상해. 어, 이제 초월 모션? 톡.
사람은 하나의 별과도 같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은 무엇보다도 강렬하고 밝게 빛나는 존재이죠.
헐, 미쳤다. 유리아 초월 모션 완전 이뻐. 대박이야. 와, 진짜 이쁘다. 헐, 이걸 인제 봤더니 이건 안 되고. 루비만 받고 끝내면 되겠다. <laughs>